안녕하세요, 조피디입니다. 가민 Edge 1050 신제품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미 해외에서는 리뷰가 올라오고 있고 사용자가 생길 정도로 어느 정도 물건이 풀린 것 같은데요. 아직 국내 가격과 국내 발매 일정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가민 1050 preview 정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격은 699.99달러, 700달러 정도고요. 1040에 비해서 100달러 정도 인상이 되었습니다. 이거 지금 현재 환율 대충 한 1,400원 잡아서 계산해 보니까 98만원 정도 나오고요. 1040도 bundle set이 100만원 가까운 가격, 그러니까 98만원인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90만원인가 그렇게 나왔던 것 같거든요. 솔라는 이제 100만원을 살짝 넘겼고 대충 아마 그 정도 선에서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1040 사용자고 거의 발매하자마자 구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2년째 쓰고 있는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발매하고 한 달도 되지 않아 가지고 10만원인가 20만원인가 공식적으로 가격을 인하해 버렸거든요. 그때 제가 와 이런 XXX 이렇게 욕을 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제발 좀 그런 짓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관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해상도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거든요. 기존에는 282에 470 해상도였는데 이게 480에 800으로 뭐 거의 2배 가까이 해상도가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픽셀이 보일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화면의 해상도가 상당한 수준으로 개선이 된 것 같고 가민 측의 말에 의하면 거의 핸드폰의 수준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터치를 해서 페이지를 넘기거나 클릭했을 때 그런 느낌까지 핸드폰 수준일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화면 해상도는 핸드폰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언젠가 실물을 보게 되면 다시 한번 정확히 전달해 드릴 거고요. 외관은 이제 약간 이렇게 각이진 형태로 변했고요. 버튼의 위치 같은 경우는 기존의 1040과 비슷합니다. 비슷하죠? 여기 아래쪽에 버튼 두 개 있고 옆에 전원 버튼 있는 게 비슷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특이한 점은 이따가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가민 월렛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게 애플페이도 잘 사용할 수 없는데 과연 가민페이를 어디서 사용할 수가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 이론대로 한다면 가민 1050 가지고 라이딩을 하면 지갑을 놓고 가도 되겠지만 아마 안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눈에 띄는 게 이 뒤에 마운트 부위가 1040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이었는데 다시 플라스틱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대신에 볼트 두 개만으로 간단하게 교체할 수 있게 바뀌었어요. 사실 요 날개 부분이 부러지는 이슈가 좀 있어 가지고 알루미늄으로 1040 때 바뀌었었는데 다시 플라스틱으로 바뀐 거 보면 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실제로 저도 1040을 떨어뜨린 적이 한번 있고 제 주변에도 떨어뜨린 분들이 계신데 1040 같은 경우는 요게 알루미늄으로 바뀌는 바람에 그 마운트의 플라스틱을 그 알루미늄이 부숴 먹어서 저도 한번 떨어뜨린 적이 있고 주변에서 떨어뜨린 분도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뭔가가 강해지면 약한 부분이 부러지게 마련이죠. 제가 이 부러뜨린 얘기를 하니까 참고로 말씀드리면 가민 마운트 중에 알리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제품을 구입했다고 치면 여기는 알루미늄이니까 절대 뭐 부러지거나 떨어지거나 해서 속도계가 떨어질 일이 없겠죠. 그런데 요거 있잖아요. 요거 가민을 잡고 있는 이 플라스틱, 이 플라스틱이 요 날개가 깨져서 가민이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알리발 가민 마운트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 플라스틱 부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실제적으로 제가 사용을 해보면 가민 순정도 요게 여분이 몇 개 들어 있잖아요. 가민 순정 같은 경우는 이게 절대 부러지지 않거든요. 그런데 알리발 제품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게 많이 부러져서 가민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알리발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거 체크 잘 하시고 안전끈 꼭 걸어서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얘기가 잠깐 딴 데로 샜는데 아무튼 요 뒤에 부분이 바뀌었고요. 그리고는 사실 뭐 다 엄청 좋아졌다고 얘기를 해요. 엄청 좋아졌다고 얘기합니다. 뭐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뭐 배터리 시간, 사용 시간은 오히려 줄었는데도 아무튼 배터리, 그 다음에 앞사람이 먼저 간 사람이 도로 위험 경고를 보내주면 뭐 그런 거를 받을 수도 있고, 그룹 라이딩을 이렇게 설정해 놓으면 나랑 같이 타는 사람이 구간 기록이 몇이었는지 뭐 그런 것도 알 수가 있고, 뭐 그리고 워크아웃 같은 거 훈련하는 것도 상당히 좋아졌고, 또 이 내장 스피커가 생겼다고 해요. 그래서 그 전에는 비프음 정도로밖에 경고음이 안 들리던 게 이제 스피커가 있으니까 소리로 전달도 가능하고 음성으로도 전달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엄청 뭐가 좋아진 게 많아요. 막 이렇게. 하지만 여기에서 이제 하드웨어적인 거 말고 이렇게 좋아진 것 중에 소프트웨어에 관련된 것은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민 840, 1040, 540 이런 제품도 업그레이드 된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펌웨어 업데이트가 되면 정확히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런 게 불편해서 문제가 됐던 적은 없죠. 저도 1040 사용을 하면서 뭐 이런 게 뭐 잘못되고 안 되는 기능이 있어서 불편했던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부분은 어떤 점들이 업그레이드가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존의 282에 470픽셀이었는데 이제는요 480에 800픽셀이거든요. 굉장히 선명해지고 칼라 표현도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거의 핸드폰에 육박하는 디스플레이를 가지게 되었다고 하거든요. 요거는 아주 굉장히 마음에 드는 업그레이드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디스플레이가 좋아졌으니까 당연히 배터리를 더 많이 먹겠죠. 그래서 기존의 1040 같은 경우는 최대 35시간, 그리고 배터리 절약 모드에서는 70시간의 사용 시간을 보여줬었는데 1050은 이제 최대 20시간, 그리고 절약 모드에서도 60시간으로 배터리 사용 시간이 줄었습니다. 당연히 액정이 좋아졌으니까 배터리 사용 시간이 줄어든 건 너무나 당연하겠죠. 근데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1040을 사용하면서 무거운 걸 들고 다니면서도 한 번도 배터리 걱정을 하지 않는다는 약간 그런 자부심 같은 게 있었는데, 이제는 제대로 사용하면 20시간이니까 새벽에 나가면 저녁 때 그냥 끝나는 거죠. 장거리 랜도너스라든가 국토종주 이런 거 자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1050 솔라가 나오기 전까지는 1040 솔라가 어떻게 보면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무게가 늘었습니다. 161g으로. 기존에는 126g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약 35g이 무게가 늘어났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선명한 화질을 얻은 대신에 배터리 사용시간이 줄었고 무게도 35g이 늘었습니다. 요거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배터리 무게가 늘어서 전체적인 무게가 35g이나 증가를 했으면 디스플레이가 좋아졌어도 기존만큼의 사용시간이 나와야 맞을 것 같은데, 배터리 용량이 증가해서 무게가 35g이 늘었는데도 불구하고 사용시간이 줄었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안 그래도 무거워서 1040 안 쓰고 840이나 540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1050을 오히려 더 선택을 안 하고 850이나 이런 거를 기다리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당연히 프로세스가 더 좋아졌기 때문에 속도는 더 빨라졌고요. 다양한 기능들을 더 빨리 우리들에게 제공을 해줄 수가 있겠죠.
저는 지금 1040을 2년 동안 써오는 입장에서 저는 1050은 구입을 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구입을 한다고 하더라도 저는 출시되고 나서 몇 달 있다가 가격 조정이 되면 그때 구입을 할 겁니다. 그런데 뭐 아마 제가 볼 땐 구입하지 않고 1040을 계속 사용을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빨리 구입해서 여러분들께 실물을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제가 구입할 예정은 없기 때문에 제 주변 분들 중에 누군가가 1050을 구입한다면 그때 다시 실물 리뷰를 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꾸 쓴소리를 하니까 가민에서 저에게 뭐 이런 거 샘플 하나 보내줄 리가 없기 때문에 옆에 동료가 구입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아무튼 더 향상된 해상도와 화면 밝기, 빠른 속도, 다양한 기능으로 업그레이드 된 가민 1050 간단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고요. 국내에 정식 발매되고 국내 정발 가격도 나오고 제품도 제가 볼 수 있으면 다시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조피디였습니다.